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케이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커뮤니티 통해서 말씀드렸기도 하고 또 카카오톡 단톡방에서도 말씀을 드린 부분이긴 한데 어, 드디어 미니 에프씨유가 어, 도착했습니다. 저는 구매하신 분들보다 조금 더 일찍 받았어요. 이제 파트너로서 제품에 대한 리뷰를 좀 먼저 한다는 조건으로 여러분들보다 빨리 받은 거니까 구매하신 분들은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아직 뜯지도 않았어요. 그냥 제 주소만 써있는 것만 뭐 개인정보 차원에서 뜯었고요. 정말 테이프로 꽁꽁 싸맨 이 미니 에프씨유를 지금부터 여러분들하고 함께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닐을 다 벗겨냈고요. 이제 본격적인 언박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미니 에프씨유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제조사인 미니콕핏 트레이드마크가 있고 어, 에프씨유 본체 사진, 그리고 에어버스 기종의 에프씨유이기 때문에 에어버스 기종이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Stop flying your airplane with a mouse. 정말 좋은 말이죠. 이제 마우스로 그만 비행하세요 라는 말이 있고, 그리고 뭐 이 친구들이 이미 공개는 했지만 미니 에프씨유 다음에는 미니 이캠, 미니 이피스 패널까지도 만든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게 세 개, 두 개가 더 출시가 되면 완전 완전체로 에어버스의 이제 오토파일럿 패널이 완성이 되는데 그 그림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실제 오늘 저희가 언박싱할 에프씨유의 어떤 뭐 평면도라 그래야 되나요? 뭐 설계도 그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오픈을 해 볼게요. 한 박스 열어보면 어, 보시다시피 뽁뽁이로 잘 포장이 되어 있고요. 케이블이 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게 희한하게 유에스비 C 타입이 아니고 뭐 몬스 타입이죠. 옛날 갤럭시 타입. 그리고 이게 좀 짧아 보여요. 좀 풀어볼까요? 좀 짧아서 본체를 피씨 이제 보통 여기다 올려놓고 쓰시진 않기 때문에 좀 짧을 수가 있으니까 긴 케이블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근데 긴 케이블인 경우에 약간 파워가 딸리거나 그러진 않을까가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비닐이 왜 뜯어져 있냐면 사실 제가 이게 이트입니다. 예, 그 카메라가, 핸드폰 카메라가 육십 프레임으로 안 해놔가지고 약간 드드드드 거려서 발연기 하면서 다시 하는 척하고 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고이 고이, 아, 여기 보면은 Download your guide and mini cockpit data link software, 여기서 큐알코드로 인식해가지고 다운받아라, 링크로 가서 받아라라는 말이 있죠. 그리고 어, VESA mounting도 됩니다. 여기 뭐 사이즈도 나와 있고요. 그죠?
일단 요거 이렇게 닫아놓고 본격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단부에는 이거 뭐라 흡착 패드 같은 게 있어서 어, 어디다가 붙였을 때 움직이지 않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에어버스는 push and pull이 있기 때문에 push and pull이 있기 때문에 흡착 패드가 좋은 역할을 할 것 같고, 이걸 뺄 수도 있어요. 보시면 이 우측으로 밀어서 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나사 스크류를 이용해서 고정도 베사홀을 이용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옆면은 이제 애드온들이 나올 거를 대비해서 애드온이 들어가는 어떤 소켓 같은 게 있고요. 그리고 어, 후면부는 MiniCOCKPIT, it wouldn't have been possible without you. 당신 없이는 절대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라고 쓰여 있죠. 보시면 제가 삼십다섯 번째 모델인 것 같아요. serial number 보니까. 여기 이제 케이블 들어간 데가 있고요. 여기도 나사가 홀이 있긴 한 뒤에 뭔가 어, 체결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애드온이 들어가는 소켓, 뭐 상단 아무것도 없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전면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이 어, 잠시만, 제가 이거를 정확히 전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 친구들이 이제 리뷰를 부탁하면서 꼭 해달라고 한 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첫 번째로 에어버스의 상징인 push and pull을 그대로 재현을 했고, 어느 정도 이 밀고 당기는 힘도 실기체의 에프씨유와 굉장히 유사하게 만들어 놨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어, 고도 knob에서 백 피트, 천 피트의 이, 이 짱짱함 있잖아요. 이것도 실제 기체와 어, 비슷하게 혹은 똑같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는 엘시디 패널 같은 경우도 오리지널 엘시디 스크린 패널하고 똑같이 백 퍼센트 정확하게 만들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표현되는 것들도 뭐 숫자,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등등등 표현되는 글자나 폰트까지도 똑같이 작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색깔도 웬만하면 에어버스랑 똑같이 작업을 했다고 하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에프씨유 같은 경우도 뭔가 이렇게 모델이 조금 모델마다 조금 뭐 다른가 봐요, 색이. 근데 얘네들이 한 거는 알에이엘 삼공일칠이라는 뭐 칼라인지 모델인지를 똑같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백라이트라든지 글자 라이트도 똑같이 구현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separator도 있죠. 나누는 거 화면을. 그리고 뭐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에 그 나사홀이 네 개가 있어서 베사홀에 mount 할 수가 있고, 그리고 expansion slot 아까 말씀드린 거 이쪽이랑 이쪽이랑 나중에 추가될 애드온을 꽂을 수 있는 슬롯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이제 이 제품이 출시된다고 말씀드렸을 때 드렸던 말씀인데, 보통 이렇게 뒤에 보이는 저 에프씨유, 그러니까 엠씨피 같은 경우도 돌리는 게 한 칸 한 칸 한 칸이 뭔가 숫자를 하나씩 올라가게 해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얘는 실제 에어버스와 동일하게 삼십이 클릭일 거예요. 그래서 딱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어요.
무슨 금고 따는 사람 같죠? 아무튼 사-, 실제 기체랑 똑같이 삼십이 surgical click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정확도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게 한 칸 갈 때 숫자가 하나가 안 올라가면 굉장히 많이 돌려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근데 얘는 모든 knob들이 삼십이 클릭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에어버스 기체와 동일한 어떤 감, 어떤 이 느낌과, 어, 어떤 구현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 카메라도 잡히는지 모르겠지만 보시다시피 뭔가 싸구려 쓰리디 프린터로 뽑은 knob들이 아니에요. 정말 전문적인 공장에서 뭔가 이렇게 찍어낸 듯한 아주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push and pull, push and pull, 뭐 고도도 push and pull, 얘도 vertical speed도 push and pull, 그리고 버튼들도 아주 마감이 훌륭하게 보시다시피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스피드랑 이제 아이에스랑 마하랑 바꾸는 거, localizer, auto throttle, 어, autopilot 원, 투, 그 head tracking 이거 바꾸는 거, expedite climb, 아, expedite descent, climb 혹은 그리고 approach, 그리고 metric altitude 이거 미터로 바꿔주는 아주 구현도가 높게끔 작업이 돼 있고요. 완성도는, 어, 겉면에 대한 이런 패널이라든지 knob나 버튼들은 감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뒤에 사용 중인 보잉 엠씨피보다는 월등히 좋아 보입니다. 예, 월등히 좋아 보이고 마감도 굉장히 깔끔하고 무게도 굉장히 가벼운 편이고요. 일단 공간의 제약이 크지 않기 때문에 정말 얘네가 홍보할 때 뭐 비행기에서 랩톱으로 이렇게 하는 그 사진을 공개했었는데 그것처럼 활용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어, 듭니다. 아, 그리고 다른 부분들은 뭐 흡착 패드 뺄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이 add-on들이 나오면 더 이제 멋있어지겠죠. 그래서 이제는 이 제품의 진면모를 한번 보기 위해서 한번 이 제품을 연결해서 엘시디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 텐데, 그 전에 앞서서 이 친구들이 권장하는 기체는 플라이바이와이어의 에이삼이공 엔엑스입니다. 어, 피닉스 같은 경우는 숫자가 제대로 표시가 안 되거나 뭔가 피닉스와의 콜라보레이션 하는 과정에서 라이센스 이슈도 있고 그래서 잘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플심 같은 경우는 에이삼이공 엔엑스, 그리고 엑스플레인 같은 경우는 톨리스 기체와 가장 잘 호환한다고 하니까 구매를 아직 안 하신 분들이나 구매하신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기체를 로딩해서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기체 로딩을 마쳤고요. 전 다행히 좀 긴 케이블을 찾아서 연결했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음, 케이블을 연결하실 때 그 유에스비 허브가 파워도 어, 제공이 되는 유에스비에다가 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 화면이 굉장히 조금 어둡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가이드에도 나오는 말이니까 매뉴얼 보시면 참고하시고, 제가 그럼 기체를 이제, 이제 한번 껐다 킨 거긴 한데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ternal power까지 켰고요. 좀 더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얼마나 이 장비가 정확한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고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뽁뽁이가 되게 잘 붙네요. 보시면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십이 클릭이라서 보시면 보, 보이세요? 하나 돌릴 때마다 하나, 하나, 한 칸 돌릴 때마다 정확하게 스피드가 하나씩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뭐 스피드를 백사십 가다가 뭐 만약에 바심을 한다, 뭐 increase speed to 뭐 이백오십 하면은 뭐 이 정도만 돌리면 바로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이게 한 클릭에 하나씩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맞출 수가 있고요. heading도 마찬가지고요. 굉장히 빠른 반응 가능하고요. 그리고 고도도 육천에서 보시면 소프트웨어 하나만으로 굉장히 연결이 잘 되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어요. 하드웨어를 구매하실 때는 얼마나 연결이 편리한가가 진짜 중요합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고도를 굉장히 빠르게 전환할 수 있고 백 피트 단위도 굉장히 잘 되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그죠? 그리고 metric 바꾸는 거, 그리고 고도 올리고 내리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칸에 하나씩, 한 칸에 하나씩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heading, tracking 바꿀 수 있고, 저는 이제 Expedite landing system을 해놨기 때문에 저 왼편에 landing system 불이 들어오는 거 볼 수가 있어요. 하나만 켜니까 둘 다 들어오네요. 그리고 이 버튼들이야 지금 비행 중이 아니라 쓸 수는 없지만 분명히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push and pull도 잘, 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이제 에어버스 에프씨유가 약간 접근성이 좋을 만한 그 구매 가능한 가격대가 잘 없어요. 근데 미니 에프씨유가 사실 어떻게 보면 첫 발을 내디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뭐 숫자들도 굉장히 정확하게 나오고 있고 마감도 훌륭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비행이 훨씬 더, 손맛이 훨씬 더 풍성해질 것이라고 장담을 하고요. 특히나 바심 비행, 관제 비행 하시는 분들은 이거 마우스로 클릭하다 보면 zoom in 되고 줌 아웃 되고 난리 나요. 그죠? 근데 이제 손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heading 맞추고 땡기고 하는 거를 어, 편리하게 할 수 있다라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 걱정이 되는 부분은 이제 이거 이제 이걸 어디다 mount 하냐예요. 뭐 VESA hole이 있는 저 뭐냐 저 큐엠씨피가 달려있는 저것도 이제 모니터 받침대 같은 데다가 VESA hole로 연결이 돼서 저렇게 지금 서 있는 건데 뒤에 지금 뭐 화면에 안 보이지만 이것도 그렇게 고정을 하던지 아니면 어딘 어디 이제 모니터 arm 같은 데다가 받침대를 두고 걔를 여기다 이렇게 딱 거치를 해놓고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해야 되는 게 얘는 이제 push랑 pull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은근히 짱짱하거든요. 지금 push랑 pull이 물론 이게 전달이 될지 모르겠지만 푸시가 은근히 힘이 들어가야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정이 잘 되어야만 이 기능을 좀 뭐 너무 큰 흔들림 없이 모니터라든지 책상이라든지 큰 흔들림 없이 쓸 수가 있지, 고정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다소 약간은 흔들림을 유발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케이블이 좀 짧습니다. 근데 짧게 만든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어, 좀 그냥 그 파워가 제공이 되지 않는 제 유에스비 허브에 꽂았더니 화면이 굉장히 어둡게 나왔어요. 저는 큐엠씨피처럼 뭔가 이렇게 밝기를 키울 수 있는 뭐가 있는가 했는데 그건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은 유의하셔야 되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비행까지는 제가 안 해봤지만 뭐 충분히, 근데 이거 아쉬운 건 있어요. 누른다고 해서 기체에서 보시다시피 애니메이션이 나오진 않습니다. 물론 이게 지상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비행을 해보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비행을 하면서 느끼는 점은 내일 라이브 때 한번 같이 꼼꼼히 면밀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이상으로 어, MiniFCU unboxing 및 에이삼이공 엔엑스를 로딩해서 한번 돌려보는 손맛 맛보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구매하신 분들은 잘하신 것 같아요. 충분히 즐거운 비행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다시 한번 요거를 제공해준 미니콕핏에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 이제 마우스가 아닌 손맛으로 느끼면서 비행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디케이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저는 다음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